limit의 성질을 그대로 쭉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아까 첫 시간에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럼 이 내용 가지고 이제 이걸 푸는 건데 limit x가 오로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오는 삼이다 라고 하는 게 성립한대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푸느냐? 치환을 해주시는 거예요. 왜냐면, 왜냐면 얘는 x가 오로 가는 거로 나와 있지만 내가 진짜 궁금한 건 x가 영으로 갈 때 요놈인 거잖아. 맞아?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 돼. limit x가 오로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t라고 바꿔볼게요. 그럼 에프티로 바뀌죠. 그죠? 그리고 limit가 조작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오가 t라며. 그럼 x가 오로 가, 아니, 저기 x가 오로 가면 얘가 오로 가면 엑스 오 자체는 영으로 가는 거 아니니? 맞니? 그럼 x가 오로 간다는 내용이랑 t가 영으로 간다는 내용이랑, 아니 뭐야 왜 는이래 씨. t가 영으로 간다는 내용이랑 같은 거죠? 그죠? 이해되시죠? 엑스와 오가 t니까 x가 오로 가면 t는 영으로 가잖아요. 그죠? 그럼 limit t가 영으로 간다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t가 영으로 갈 때 에프티는 삼이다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이해되시죠? 그죠? 근데 얘를 다시 치환해봐. 티티 돼 있는 거를 그냥 엑스엑스로 바꿔봐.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삼이다 라고 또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요거를 최종적으로 알아냈고, 이 상태에서 보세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 마이너스 에프엑스분의 일 플러스 사 에프엑스라고 돼 있어요. 그럼 limit x가 영으로 가는 거 분모하고 분자하고 찢어가지고 에프 영, 에프 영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 limit 에프엑스는 얼마라 그랬죠? 삼이라 그랬죠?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삼분의 분자는요, 일 플러스 사 곱하기 삼 되는 거야. 이해돼? 그죠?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삼으로 간다니까 이걸 삼으로 바꿔서 써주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죠? 별거 아니죠? 분모는 마이너스 일이고 분자는 십삼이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십삼. 쉽지? 엄청 쉽지? 안 쉬워요? 어려워요?
저희 시험 때문에 언제예요?
시험 대비 사월 초 아니면 삼월 말 그때쯤부터 함수의 극한 끝나고 나면 아마 시험 대비 들어가게 될 것 같은데.
시험이 사월 말쯤에 있죠? 오월 초나 사월 말. 빠른 학교는 사월 이십삼 일, 이십이 일 날 본다고 하더라고. 어디였더라? 은평이었나? 은평이 사월 이십이 일인가 이십삼 일 날 시작하지. 선일도 조금 빠른 편이긴 할 텐데. 자, 나머지 문제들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고, 이백칠십삼 번 문제 보시면, 자, 이거 치환하는 거예요. 알겠죠? 엑스 삼을 t로 치환해서 푸는 겁니다. 알겠죠? 풀어보시도록 하시고, 자, 유형 사 번으로 갈게요. 조용. 자, 유형 사 번. 자, 부정형 계산하는 건데, 무한대분의 무, 아, 저 영분의 영꼴 돼 있는 부정형 계산하는 거예요. 영분의 영꼴이면 어떻게 하라고 설명이 돼 있어요? 뭔가 대입을 했을 때 분모도 영 되고 분자도 영 되면 약분되는 게 있을 수밖에 없어. 알았냐? 알았어요? 자, 영이 되면 분모도 분자도 둘 다 약분이 될 수밖에 없다. 근데 만약에 루트가 있을 때는 약분이 되는 게 안 보이니까 유리화를 해줘야 돼요. 유리화를 해주면 약분되는 게 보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백칠십사 번부터 계산 한번 해볼게요. limit x가 영, 영이, 아, x가 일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분의 팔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x가 일로 갈 때 영 되는 놈이 요 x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엑스 일이 있는 거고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엑스 일이 있는 거잖아요. 이거 인수분해 한번 해봐. 그럼 인수분해부터 먼저 해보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모는 엑스 일, 그 다음에 x 뿔 일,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 맞죠? 그 다음 분자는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죠? 팔 냅두시고요. 엑스 일 있고요. x 뿔 일 있고요. x제곱 뿔 일이 있어요. 여기 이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 뭐야? 이 영으로 지워지잖아. 영으로 지워지는 게 아니라 똑같은 인수가 있으니까 약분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일 대입해서 이상하게 전혀 없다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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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다 집어넣어봐. 일 들어가면 분모는 이 에프 일분의 여기 일, 일, 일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팔 곱하기 이 곱하기 이잖아요. 이게 얼마라고요? 이라고요. 에프 일은 얼마라는 얘기예요? 십육이니까 팔 돼야 되니까 사겠죠. 어머? 나 뭐, 오이씨. 쏘리 미안해. 뭐, 잠깐만. 뭐야? 십육이 아니지. 삼십이지. 미쳤나봐. 삼십이잖아요. 삼십이. 삼십이고 십육 돼야 되니까 에프 일은 팔이겠죠. 됐습니까? 알겠어요? 곱셈도 안 되네, 이제.
됐어요? 좀 더 풀어볼게요. 무리식 나오는 것도 좀 풀어주고 싶어서. 자, 무리식 나오는 게 어디 있습니까? 뭐 풀어볼까요? 어... 이백칠십오 번에 삼 번만 풀어볼까? 삼 번만? 삼 번만 풀어볼까요? 분모 분자 둘 다 유리화하는 거 얘 한번 풀어볼까요? 자, x에 영 집어넣어봐라. 영 들어가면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사니까 분모도 영 되고요. 분자도 루트 일 마이너스 루트 일이니까 영 되잖아. 그럼 영분의 영꼴이네. 영분의 영꼴인데 지금 약분되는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럼 뭐 하셔야 돼요? 유리화 해주셔야 돼요. 얘는 분자도 분모도 둘 다 유리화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씁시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가 유리화되면 사뿔 삼 빼기 사마, 사마 x죠. 사뿔 x 빼기 사마 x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엑스가 되죠? 그죠? 분자는 유리화되면 어떻게 돼요? 일마 x 빼기 일뿔 x죠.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예요. 알겠어? 됐냐?
모르겠어요.
아, 예?
모르겠어요.
유리화하면 사뿔 x에서 사마 x를 빼는 거야. 그잖아. 이엑스잖아, 이게. 이엑스 쓴 거예요. 그 다음 얘가 유리화되면 일마 x에서 일뿔 x를 뺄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그지? 맞아요? 근데 요 놈만 있는 게 아니라 유리화 되기 위해서 곱했던 흔적들도 남겨줘야죠. 분자가 유리화 되기 위해서 이거 플러스였던 거를 얘만 곱하면 안 되고 얘도 곱했으니까 여기 남아있겠네. 루트 사뿔 x 플러스 루트 사마 x. 일일이 다 쓰면 오래 걸린다고 이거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쓰라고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얘 분자 유리화하면 어떻게 됩니까? 분자 유리화한 거 이렇게 됐고, 얘 유리화하기 위해서 이거 플러스로 바뀐 거 분자하고 분모하고 곱했을 거 아니야. 분자는 곱해져서 얘가 된 거고 분모는 그대로 곱하기로 쓰셔야죠. 루트 일마 x 플러스 루트 뭐야? 뭐야? 일뿔 x인가요? 됐어요? 자, 이렇게 써놓고 x가 영으로 간대요. 자, x 영 집어넣으면 이제 더 이상 얘는 영이 안 되는데 얘가 영 되잖아. 그래서 여기 있는 x하고 x를 약분하고 이하고 마이너스 이도 약분하는 거야. 됐냐? 그래놓고 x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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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집어넣으면 끝나요. 근데 분모는 뭐가 되니? 그러면 루트 일 플러스 루트 일이니까 분모는 이가 되고요. 분자는요, 영, 영 들어가면 루트 사 플러스 루트 사잖아. 그럼 이 더하기 이니까 사가 되는데 마이너스 사가 있고요. 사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입니다. 알겠어요? 유리화하는 거야. 루트 갖고 있으면 루트 때문에 약분할 게 안 보이면 유리화해서 약분되는 놈을 찾아줘야 돼, 니네가. 알았지? 됐죠? 계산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백칠십칠 번 문제만 풀고 끝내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풀 수 있나? 아, 풀 수 있겠다. 오케이. 자, 이거 그냥 극한값 구하는 거야. x에 영 플러스 집어넣어서 x 플러스 절대값 x분의 x는 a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었죠? 이거 기억나십니까? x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만 보면 되는 거잖아. 그럼 x가 영보다 조금 큰 상황이잖아. 그럼 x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그럼 그대로 풀리죠? 그럼 얘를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 x 플러스 x분의 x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되는 거죠? 이엑스분의 x잖아. 그럼 xx 약분하면 이분의 일만 남잖아. 아, 이엑스분의 x니까 xx 약분하면 이분의 일만 남는 거잖아. 됐어? 그 다음 자, 두 번째 거는 보시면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우극한이래요. 그럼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우극한은 뭐예요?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큰 거죠? 그럼 마이너스 영 점 구구구구 맞아? 마이너스 영 점 구구구구 맞아? 마이너스 영 점 구구구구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영 점 구구구구 맞아? 거기서 일 빼면 얘는 양이야, 음이야? 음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풀리는 거야. 이해돼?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요. 됐죠? 그 다음 분자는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극한값만 얘네가 계산하면 돼. 간단해. 이제 끝나, 거의 끝났어. 요것만 할 줄 알면 끝난 거야, 얘는. 되게 쉬워. 인수분해 하면 x 플 일, x 일이 있는데 x 플 일 있잖아요. 그럼 x 플 일 약분하면 마이너스 x 일만 남겨주시고요. 분자는 뭡니까? x만 남았죠? 이 상태로 마이너스 일 대입해. 마일 집어넣으면 뭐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니까 이가 되고요. 분자는 마이너스 일 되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끝났네. 얘가 b. 그럼 a랑 b를 더하면 얼마? 영. 끝난 거예요. 알겠죠? 됐습니까? 됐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숙제로